Roller roller 벌써 심장 over 빠르게 ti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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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ck hold on hold on 벌써 time over 멈추리 둘이면 좋아. Roller 랄라 벌써
<laughs> 진짜 배가 고프거든요?
지금 진짜 배랑 등이랑 붙었다니까요, 여러분.
저는 오늘 천천히 많이 먹을 거예요. 맛잘알 재윤이래요. 맞아요. 평소에 저희 뭐 먹거나 이렇게 밥 먹거나 뭐 이렇게 디저트를 먹든 뭐 에피타이저를 먹든 항상 재윤이의 픽은 틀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재윤이 같은 경우는 요새도 그렇고 약간 먹으면 많이 남기는 것 같아요.
요즘 좀 그런 것 같아요.
약간 맛보고
와, 여러분 이게 불쫄면. 너무 배고파.
메뉴 소개를 좀 해달래요. 메뉴 소개.
메뉴 소개.
뭐죠 이게 재윤씨?
이게 참숯 직화 사, 통삼겹구이인데 그 소스를 추가됐어요.
오.
그 사장님 추천 소스가 있어가지고
오. 음. 그리고 앞에 보시면 여기 불, 불쫄면.
불쫄면 사이드에서 리뷰가 많았던 불쫄면이고.
네. 또 사실 이 밥을 주문하는 데 있어서 또 에피소드가 있었어가지고.
먹자.
네.
여러분 먹어도 될까요 이제?
네. 일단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이걸 주문했을 때 사실 일 인분만 주문을 하는 실수가 있었어가지고 네, 일 인분을 또 나중에 주...
그쵸?
네, 일단은 네, 판타지한테 혼나겠지만 네, 첫 끼입니다.
아, 잘 먹을게요 여러분.
음.
아.
뭐 하니까 그래서 재윤이 거를 조금 이렇게 빼놓지 올리고 그 음식점에서 온 밑반찬과 뭐 김치와만 먹어요.
삐약 삐약.
와.